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클래시 로얄 컨텐츠 갑니다. 딸꾹질이 좀 심하네요, 제가. 똔또로또로롱 띵. 죄송합니다. 아, 형님들. 근데 저 클래시 로얄 재밌긴 한데 저 전설상자가 있어요. 전설상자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로딩 들어서. 전설상자. 죄송합니다. 저 클랜은 일진이라는 클랜이고요. 잠깐만요. 화질이 후져가지고. 잠깐만. 문자가 왔네. 잠깐만요. 아, 됐습니다. 자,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면 2대2 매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너무 심하네, 딸꾹질이. 딱 세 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카. 아, 이거는 조금 힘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귀찮아. 그냥 한 판만 할게요. 그렇지. 아이고, 지금. 저는 너무 나이스. 지금은 그 대포. 아, 목이 아프다. 그치, 라이트닝. 역시 라이트닝. 아, 페카 상대. 아, 곤란하다, 이거. 자, 징, 징, 징. 아, 무덤. 아, 망했네요. 아, 망했다. 아, 맞아. 멋있는 컨텐츠를 해주려 했는데 그냥 싹쓸이를 당해버렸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진짜. 아, 씨.
네, 져버렸고요. 할 게 없어요, 저. 재밌는 컨텐츠 하기 위해 하기는 싫은데 여러분들을 위해 클래식 도전하고 싶은데 이러고 하겠습니다. 개꿀. 32일 어쩌고저쩌고 어제 수고해주시겠고요. 가겠습니다. 딸꾹질 너무 심하네. 페카를 빼고 해골병사를 빼야겠다. 아이스 스피스 넣고 얼음골렘 앞에다가 몸빵 해주고요. 발키리 잡아주고. 아, 얘도 일렉트로 있네. 그러면 일렉트로를 빨리 죽이죠. 그리고 페카를 잠깐 몸빵 한 다음에 일렉트로가 마음껏 때리게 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 그치, 한 대도 이기고 있고요. 이거 소환하고 그렇지, 인드 나이스 개 타이밍. 자, 일법이 계속 데미지 넣어주고 있죠. 이건 저 대포로 맞겠습니다. 이야, 이거 1번 징. 아, 징. 한 대도 안 맞겠죠? 자, 1번 계속 데미지 들어가고요. 페카 들어갑니다. 아, 빨리 1번 나와야 되는데. 저으로 끈 다음에 자, 토니도. 자, 그리고 페카한테 꽂히는 각. 카카카카카 꽂혔고요. 1법 데미지 들어가고요. 나이스. 이제 우주방어 3초 동안 얼음골렘 뽑아주고요.
이렇게 클리셰 이게 어디서 들어온 게 처음이야. 자, 페카 들어갑니다. 자, 일렉트로 마법사, 해골병사. 와, 인드. 아, 이거 좀 곤란한데. 근데 시간이 없어. 토네이도 끌자. 시간 끌어, 시간. 자, 가뿐하게 승리를 하였습니다. 정말 저 잘하죠. 죄송합니다. 무료용자. 전설은 안 나오는 걸로. 무슨 카드 요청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무슨 카드가 좋은지 남겨주세요. 제발. 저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얼음골렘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끝, 끝, 끝!